사운드 난 거 같은데?
예, 바로 아래 있어요. 버그 쪽에, 버그 쪽에, 버그 쪽 올라온다.
어디?
아, 이거 너무 한 곳만 본다.
원댓. 원댓이고 나 풀댓이야. 하나 더 있어. 현우 맞다.
아니, 이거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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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컷, 확컷. 둘 다 확컷.
네, 캔님 와서 일단 시체 먹으시고.
네, 잘 막았어요.
긁을 수 있는 거 긁어 먹고 라인 정비하고.
네.
러닝 앞에 발소리. 컷인 것 같은데? 두 명? 1중?
아, 미친. 버그 쪽.
뒤쪽? 버그 쪽?
풀무장 한명 학살 시켜놨어요.
올라왔어.
네, 단차 밑에서 AK 들고 있어요.
죽었나?
잡았어요, 저 AK.
나이스. 손 대줄 수 있어요?
넣어드릴게요, 여기다가.
나 시간 얼마 없어요.
아직 남아있어요, 얘들.
네.
저기 저쪽에 풀모 하나 더 있거든요. 그거 갈아입어요.
이거 먹어 와서 먹으세요. 저거 밑에 거. 제가 봐줄게요. 기다려, 아직 기다려, 대기 아직 내가 갈 때까지. 오케이, 일단.
아씨, 못 넘어가는데?
가서 먹으세요. 제가 봐드릴게요.
너무 잘 막으셨네.
빠졌는데? 홍주, 아니,
여기 클인 것 같아.
아, 나 맞디라는 거?
홍주?
저 조금 흐는 것 같아요.
어느 정도 된 것 같아.
시체 회수한 거 혹은 시체 회수했을 거 할 수 있는 거. 회수한 게 몇 개야 지금?
한 개 일단.
그 외벽 조금만 떼주세요.
여기 있어요. 하나밖에 없어요. 두 개밖에 없어요.
아니,
와, 씨, 어떻게 못
잡았어요.
Good.
Good.
Naked? 보장.
AK인데 총 들고 있었어요.
아, 씨발.
저 한번
그러면 애들 다 빨린 거예요. 이제 한번 이제 빨고 빠져야 돼요.
네.
아, 이거 여기 와서 이거 총 하나 네이키드 거.
이거 뒤로 빠져.
저 앞에 가보실래요?
내가 갈게. 방향은?
나무의 벽 바로 가기 전에 290. 여기 여기.
버그랑 플랜님 해갖고 둘 빠질게요.
회수했고
우리 방캔 사람들.
총 하나 LMG 하나
총은 모르겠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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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저기 살짝 밑에 있죠. 단차 밑에. 흑인 무장. 흑인. 그게 총이었을 것 같은데. 그거 들고 있는 모션이 총이었어.
내일 건.
아, 네.